구월부터 어 제가 좀 본격적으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첫 번째 경기에 그 울버햄튼 대 맨유 경기가 있는데 이 경기가 쉽지 않아요. 어, 왜 쉽지 않냐면 뭐 안 봐도 제가 작년 기록이 이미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안 봐도 알고 있었던 부분이지만 울버햄튼이라는 팀 자체가 어, 이번 시즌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원래는 강팀한테 졸라 강하고 약팀한테 의외로 못해요. 그러면 어떤 스타일이냐면 수비 후 역습이 강한 팀들이 강한 팀들이 어, 확실한 어, 골게터가 있고 공격수들이 확실히 갖고 있고 수비 후 역습이 어, 팀 색깔인 팀 색깔인 팀들이 강팀한테 좀 비빕니다. 그러면 울버햄튼은 볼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패싱 플레이로 일어나서 빌드업을 통해서 어, 필드골을 내기는 강팀, 어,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다라고 봐야 돼요. 이거 한방 뭐 역습이라든지 스루 패스, 그 다음에 뭐 윙, 어, 크로스 패스나 세트피스 이런 거에서는 울버햄튼이 강할지 모르겠지만 볼 점유율을 패싱 플레이로 이어져서 어, 좀 볼 점유율을 높, 높이면서 하는 축구에는 어, 좀 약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맞거든. 그게 이제 작년에 보여줬던 울버햄튼의 모습인데 멤버만 보면 울버햄튼이라는 팀이라는 걸 지우고 보면 한 에버튼 정도 급은 되는 그런 멤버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게 어, 울버햄튼이라는 팀이고, 맨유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보강됐는 게 뭐 산체스도 지금 없고 루카쿠도 없고 공격적인 옵션이 조금 빠졌긴 했지만 어, 대신에 수비적인 거를 맨유가 작년 시즌에 수비가 너무 불안하다 보니까 골을 좀 많이 먹혔잖아요. 골을 좀 많이 먹히다 보니까 이제 완비사카라든지 맥가이어, 완비사카고 맥가이어라면 어, 어느 팀, 어느 강팀을 가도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윙백과 어, 중앙 수비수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 공격의 폭은 얇아졌을지 모르겠지만 메인 공격수가 마시알, 뭐 린가드, 래시포드 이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산체스하고 루카쿠가 원래 네임밸류가 더 높았지만 점점점 산체스는 맨유에 좀 스며들지가 못했고, 솔직히 말해서 아스날, 아스날에서 맨유로 괜히 왔다는 생각이 좀 저는 좀 듭니다. 아스날 때 있을 때가 산체스가 훨씬 더 나았는데 팀 색깔이 안 맞는 건지 뭔지 몰라도 일단 산체스가 맨유에 있다가 이제 맨유를 떠나게 되는 시점이 지금 왔죠. 그 다음에 루카쿠는 어 저격형 스트라이커로서 이제 한 방 한 방을 좀 해결해주는 스타일인데, 맨유가 색깔이 좀 어정쩡했죠. 어정쩡하다 보니까 루카쿠도 그렇게 큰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한 방 한 방을 해주는 게 있었겠지만. 그래서 맨유가 이번 시즌은 제가 지금 좀 기대하는 거는 좀 발빠른 좀 윙어 좀 폭넓게 어, 운동장을 좀 윙어 쪽도 많이 쓰면서 폭넓게 사삼삼 포메이션을 확실하게 구축을 해서 어, 사사이, 사삼삼, 사오일 포메이션은 그렇게 좀 맞아, 맞아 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미드필드가 또 강하거든요. 미드필드는 어, 자원들이 많아가지고 주전이든 백업 멤버든 두세 명 정도는 충분히 갈, 어, 갈 수가 있는데 공격 멤버가 좀 약해요. 어, 회장님 오셨, 어, 대장님 오셨습니다. 그래서 공격 멤버가 약하다 보니까 공격을 어떤 식으로 지금 긴 시즌을 운영을 할지 딱 린가드, 래시포드, 마샬밖에 없어요. 현재로서 어, 네임밸류가 어느 정도 있는 유망주를 데리고 왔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어, 그 세 명이서 해야 되는데, 그래도 맨유가 조금은 좀 사삼삼 포메이션에 맞게 좀 발빠르게 어, 좀 공격을 템포를 가져가는 축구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는 오히려 작년보다 어, 수비가 보강되고 공격층이 좀 얇아졌긴 했지만 수비가 강화된 맨유가 조금 더 튼튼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번 시즌은 좀 기대를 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도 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어, 같이 한번 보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어떤 거냐면, 일단 울버햄튼이 작년 시, 어, 지난 시즌 때는 어, 거의 뭐 맨유 킬러라고 할 정도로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경기가 오늘 이 어려워 보일 겁니다. 저도 어려워요. 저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어, 무승부를 그냥 생각을 했습니다. 울버햄튼의 승을 갖고 가기에는 맨유가 수비가 강해졌기 때문에 울버햄튼의 공격을 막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울버햄튼이라는 팀 자체가 원래 수비가 강한 팀이기 때문에 맨유의 이 공격이 얼마만큼 또 잘 통할지는 모르겠어요. 그것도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 저는 그냥 편안하게 생각했을 때는 무승부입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승패를 굳이 나눠가자면 그래도 맨유가 조금은 좀 바뀐 부분이 없잖아 있으니까 맨유 쪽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울버햄튼이 작년에는 뭐 어, 맨유한테 강했긴 했는데 어, 아 모르겠. 나는 나는 맨유가 첼시한테 보여줬던 그 폭발적인 공격력이 생각이 너무나 많이 나가지고 래시포드, 마샬 이쪽이 너무나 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좀 괜찮게 보는 건 일단 포그바, 포그바 마티치가 같이 안 나오는 게 낫더라고. 그러니까 마티치하고 지금 보면 마타하고 어 있긴 있는데 어 나는 마 일단 마타, 마, 마티치하고 포그바 같이 나오면 안 돼요. 마티치하고 포그바는 같이 나오면 안 되고, 일단은 마티치와 포그바 자리를 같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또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지금 그린우드라고 해서 어, 맨유에서 이제 유망주 나이도 어려요. 열여섯, 열여섯 살밖에 안 됐는 애인데 얘를 어느 정도 이제 키우려고 지금 백업 공격수로 갖고 나왔긴 했거든. 얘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나는 아살이 사사이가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사사이로 써서 마샬이나 린가드 중에서 한 명을 좀 후보로 돌리는 게, 아이 감사합니다.
유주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유준님 감사합니다. 유준님 감사합니다. 아, 누구신가요? 오시자마자 팬가입도 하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좀 공격적인 측면에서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어, 마샬, 린가드, 래시포드 중에서 두 명만 돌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린가드는 미드필드 윙어로서 역할을 하지만 좀 약간 엘에프 역할도 좀 자, 잘하는 어, 공격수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마샬, 뭐 린가드, 래시포드는 어, 포지 포메이션이 서로서로 다 어, 할 수가 있는, 그러니까 씨에프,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맨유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에스티라고 해서 정통 스트라이커 자리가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아예 없고 씨에프, 알에프, 엘에프, 알에프, 씨에프 쪽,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공격형 미드필드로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애들이 어, 세 명이서 공격수를 지금 맡아야 되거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어, 감독이 풀어나갈지 그게 진짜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더 이상의 공격수를 영입을 안 한다면 어, 아마 우승 후보까지는 올라갈 수가 없을 거예요. 어, 선수 스쿼드가 공격 쪽에서 너무나 약해요. 그래도 최소 한두 명 정도는 우리가 어느 정도는 어, 백업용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 있을 만한 선수다라는 거를 알고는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좀 약간은 어, 좀 불안해 보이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 걸, 그런 걸 여러분들이 어, 어느 정도는 한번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하고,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좀 저는 걱정은 없어요. 일단은 울버햄튼한 팀이 얼만큼 잘하고 못할지는 모르겠지만요. 일단은 멤버 구성 자체가 지난번에 레스터시티 원정에서 제가 울버햄튼 승부 쪽으로 봤었는데 무승부를 캤는데, 일단은 히메네즈하고 어, 지오, 어, 조타하고 두 명 있겠지만 여기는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미드필드 라인이 너무나 너무나 강력해요. 이게 너무나 어, 피지컬적인 부분도 좋지만 패싱 플레이도 좋고 너무나 좋아요. 그러니까 네베스, 어, 그 다음에 주앙 무티뉴, 도어티 이런 애들이 어느 정도는 어, 중앙에서 충분히 또 해줄 수 있고, 여기는 또 뭐 어, 화이트라든지 트라오레라든지 어, 그 다음에 구트론을 얼마 전에 또 여기 영입을 했죠. 이탈리아의 구트론이라고 해서 어, 또 세리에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백업 공격수로 아마 사용을 할 것 같은데, 멤버 자체는 S급이 딱 있다라고 월클이 있는 팀은 아닌데 A급 선수들이 너무나 후보든 주전들이든 충분히 번갈아 가면서 뛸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 팀이다. 그래서 너무나 어, 탄탄한 전력을 가지고 있다.
전설, 하비님 별풍선 서른여덟 개 감사합니다.
음. 아이고 하빈, 하빈이 감사합니다. 별풍선 감사합니다. 삼파 안댕이 감사합니다. 나이트 나이트. 아이고 아이고, 또 당첨되셨네요. 어, 또 휴스턴하고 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해가지고, 아, 축구하고 섞으셔 가셨네. 어, 꼬마하고 휴스턴하고 뭐 몇 개 몇 개 해가지고 또 가셔가 당첨되셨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이다 나이다. 그렇게 돼가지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울버햄튼도 맨유도 이제는 공격적인 측면도 뭐 골 결정력이 있는 팀이겠지만 수비적으로 진짜 올 한 해에 뭔가를 좀 보여줄, 원래 울버햄튼은 수비가 원래 좋았던 팀이고, 어, 맨유도 지금 수비에 좀 힘을 좀 많이 실었기 때문에 수비와 역습이 둘 다 좀 어느 정도는 어, 강하게 어, 스타일로 좀 나타나야 되는 그런 팀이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누가 구멍이 나서 뚫힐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성향적으로 봤을 때는 무승부가 가장 속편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또 무승부 쫓는 이유는 토요일 일요일 날 제가 이길 것 같다라고 어, 칭했는 팀들이 무승부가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맞죠? 그리고 의외로 사람들이 좀 불안해서 어려운 경기들을 승을 보거나 무승부 봤던 것들이 맞아떨어지고, 아사리 쉽게 이겨야 될 팀들을 골라가지고 승을 봤는데 무승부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경기는 저는 그냥 어, 누구 울버햄튼이 승을 해도 맨유가 승을 해도 저는 인정, 인정을 한다라고 말을 할게요. 누가 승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냥 깔끔하게 어, 무승부로 어느 정도 보고 있습니다. 어, 그게 가장 속편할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점수도 많이 날 것 같지가 않아서, 그게 많이 난다 하면 저는 아사리 맨유가 이길 것 같아요. 어, 맨유가 점수가 많이 난다면 맨유가 이길 것 같고, 아사리 저득점이라면 울버햄튼 쪽이 수비가 성공을 해서 어느 정도는 뭐 일 대 영이나 뭐 똥줄로 어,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저는 어, 그냥 무승부를 보고 있다는 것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요번 주까지 해서 다음 주까지 한번 어, 데이터를 쭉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세리에이도 이제 얼마 전 좀 있으면 또 개막하거든요. 유벤투스가 강력하긴 한데 지금 에이씨 밀란도 어, 지금 피옹텍하고 이제 애들 들어오면서 부상에서 다 복귀하고, 그 다음에 인터밀란도 지금 영입을 서두르고 있는 부분인데, 근데 인터밀란은 산체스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워낙 나가는 선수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렇게 좋, 좋을 것 같진 않습니다. 나폴리는 기, 기본 뭐 멤버도 그대로 있, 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괜찮아 보이고, 이번 시즌도 유벤투스가 가장 뭐 좋아 보이긴 한데 일단은 뚜껑 열어봐야 되니까 어, 개막하고 나서 한 두 경기 세 경기까지 좀 지켜볼게요. 그리고 MLB 어, 일단은 저는 아홉 시 이후 경기부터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아홉 시 이후 경기부터 좋아 보이는 거 그냥 말할게요. 아홉 시 경기부터 말할게요. 아홉 시 경기부터. 일단은 천사, 네, 천사, 미네소타, 휴스턴, 그 다음에 어, 어쩔 수 없이 애리조나 봅니다. 어, 이렇게 봐요. 아홉 시 이후 경기. 혹시나 아침에 어, 지나가시다가 뭐 하다가 또 사실 분들은, 근데 휴스턴이 개똥배죠. 개똥배라서 일 점 일칠이라서 패스하고, 미네소타 깁슨이 어, 시카고 화이트삭스한테 상대 전적이 좋아요. 어, 노바 원정인 것보다. 그리고 미네소타가 홈이기 때문에 당연히 빠따나 이런 부분에서는 시카고 화이트삭스보다는 좋을 것이라고 예상을 해서 어, 미네소타를 보는데 일 점 삼이라서 똥배라서 패스했죠.
그리고 어, 천사 경기하고 애리조나는 복불복입니다. 애리조나 같은 경우는 또 배당도 일 점 사오, 어, 갈렌이 나와가지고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선발에서는 어, 애리조나가 어, 좀 더 나은 거 맞아요. 그리고 원정 콜로라도 실력보다는 홈 애리조나가 좀 더 낫다. 그리고 어, 치치 곤잘레스가 원정 방어율이 칠 점대이기 때문에 애리조나가 어, 훨씬 더 좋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어느 정도는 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배당이 어, 그렇게 뭐 콜로라도 팀하고 애리조나 팀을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뭐 배당이 높다고는 볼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그렇게 보고요. 일단 아홉 시 경기는 한꺼번에 묶을 거면 어, 미리 말씀드릴게요. 천사, 미네소타, 휴스턴, 어, 애리조나 이런 식으로 네 개를 묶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른 이유는 뭐 말할게 뭐 이유 다 말했는데 뭐 더 길게 할 거 있나요, 제가? 기, 더 길게 할 거 없죠? 뭐 그냥 뭐 간단하게 말해도 다 알아들으실 건데 대충 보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천사 경기 같은 경우는 피터스가 알라드보다 좋습니다. 그리고 빠따는 어, 텍사스나 지금 천, 천사나 누가 터져도 할 말이 없는 빠따이기 때문에 저는 아사리 어, 텍사스보다는 지금 터져 있는 어, 천사가 좀 좋을 것 같은데 이 연승 후에 삼 연승이 없다라는 점이 한 개 걸려요. 그것 때문에 배당이 더 높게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한 개 걸리긴 하지만 그거 말고는 뭐 딱히 뭐 천사가 뒤질 만한 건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천사, 미네, 휴스턴, 애리조나. 만약에 찝찝하면 천사 빼고 미네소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똥배들 끼워서 미네소타, 휴스턴, 애리조나만 가면 뭐 두 배는 넘겠네. 어, 그런 식으로 가면 아홉 시 이후 경기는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여덟 시 경기. 저는 말했습니다. 당하더라도 한번 털릴 수는 있어요. 얼마 전에 민즈가 원정 가서 개털렸죠. 그래서 홈민즈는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어, 밀워키에서 넘어온 로페즈하고 볼티모어에서 지금 새로운 유망주 민즈하고 홈에서 잘 던지는 민즈하고 붙는다. 지금 캔자스시티나 볼티나 빠따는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캔자스시티 같은 경우는 이 연패 중이지만 볼티가 지금 현재로 육 연패가 칠 연패, 칠 연패 중이죠. 근데 내가 봤을 때 민즈가 오늘 홈에서 지난번에 털렸기 때문에 오늘 개호투를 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 보여서 저는 볼티모어 봅니다. 그게 이게 똥과 오줌 대결인데 굳이 안 가도 되겠지만 어 그냥 승패를 본다면 저는 볼티모어 일 점 오팔이라 하더라도 볼티모어가 정배받는 일이 거의 없죠. 거의 없는데 일단은 뭐 내 입장에서 나빠 보이지 않네요. 나빠 보이지 않고 볼티모어 승을 일단은 보고요. 두 번째 로스하고 윌리엄스가 나오는데 이거 그냥 기본적인 방어율만 보면 여러분들이 윌리엄스가 더 좋아 보일 수가 있는데요. 지금 타격 지표 같은 경우는 워싱턴이 피, 피츠버그보다 훨씬 좋습니다. 훨씬. 오늘 피츠버그가 또 시카고 컵스한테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또 경기 봤거든요. 어, 일찍 일난 김에 어, 봤는데 시카고도 칠 대 일로 칠 대 영에서 구 회 말 때 거의 홈런 한 개 겨우 쳐, 그 킴브럴이가 한때 겨우 한 개 쳐가지고 칠 대 일로 졌는데 타격 지표가 완전 개쓰레기고요. 피츠버그가 지금 윌리엄스가 홈에서 육 점대 방어율입니다. 홈보다 원정이 더 좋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로스는 어, 원정 방어율이 홈보다 더 좋습니다. 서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오, 로스 같은 경우는 아사리 홈이 방어율이 더 안 좋고 원정이 더 좋은데 삼 점 팔육이란 어, 지금 이십오 이닝 던져서 삼 점대면 나쁘진 않거든요. 무난하게 던진다. 근데 타격 지표가 워싱턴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거는 워싱턴 승을 안 볼 수가 없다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경기도 배당이 전부 다 왜 이렇게 잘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워싱턴이 일 점 육일이라는 배당을 받으면서 정배를 받았긴 했지만 높은 배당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뭐 여러가지 비교해 봤을 때는 피츠버그가 빠따 살아나기 전까지까지는 어, 워싱턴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신시내티 바우어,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는 바우어, 클리블랜드 때부터 제가 투수 중에 가장 안 좋아했던 투수가 어, 바우어거든요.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 모르겠지만 일단 나는 뭐 제가 싫어하면 싫어한다 말을 해야 되니까, 얘는 투구를 제가 봤을 때 작년에도 안 좋아했고 그 작년에도 안 좋아했는데 그냥 전통 우완 쿠쿠파 스타일이에요. 그냥 무난하게 던지는 구종을 어, 던지는 스타일이고 뭘 막 하나 잘 던진다고 생각드는 게 없어요. 나는 얘 나오면 어, 아사리 그냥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신시내티하고 샌디에이고 빠따적인 측면에서는 뭐 지금 현재서야 거의 또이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투수에서 바우어가 그렇게 앞설 것 같진 않습니다. 그냥 승패 타이밍이 퐁당퐁당 타고 있으니까 신시내티가 승 타이밍이라서 승을 간다. 이 이유 말고는 신시내티가 지금 현재로 샌디에이고한테 이길 만한 어, 조건은 아무것도 좋아 보이는 건 없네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어, 저는 이거 간다면 샌디에이고 역배 쪽으로 일단은 어, 추측만 할 뿐이지 신시내티는 절대 안 갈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템파베이하고 시애틀, 이것도 맥케이하고 곤잘레스 나오는데, 아, 맥케이 이게 좀 애매한 놈이거든요. 어, 좀 애매한 놈인데 일단 홈에서 방어율 안 좋아요. 방어율 아사리 곤잘레스가 더 좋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템파베이가 시애틀보다 잘한다 라는 인식은 가지고 있는 팀인 건 맞는데 빠따가 좋다라고 볼 수 없는 팀. 아사리 곤잘레스가 지금 현재 맥케이보다는 더 좋을 수 있다. 나는 이것도 시애틀 역배를 봅니다. 템파베이 일 점 사 배는 너무 가당치 않는 배당이라고 생각해서 어, 요것도 저는 역배 쪽으로 좀 봅니다. 오늘 만약에 뭐 열포를 재미삼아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샌디에이고 뭐 시애틀 역배도 한번 잡아보는 것도 괜찮지. 주력 가면 가기는 좀 애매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세인트루이스하고 밀워키는, 아, 세인트루이스가 요즘 폼이 장난 아닙니다. 그 지금 퐁당퐁당 타고 있긴 하지만 긴 연승도 했었고 어, 투수들도 잘 던져주고 있었고 최근에 뭐 경기가 그렇게 했지만 밀워키가 지금 말이 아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게 투수가 일단은 허더슨하고 지금 나오기는 한데 냉정하게 말해서 냉정하게 말해서 그래도 허더슨하고 데이비스라면 데이비스가 나쁜 건 아니에요. 데이비스가 딸리는 건 없어. 근데 밀워키가 지금 불펜들도 많이 무너지고 있고, 그 다음에 막 연장전, 억수로 긴 연장전도 얼마 전에 갔고, 막 지금 최근 두 경기에서 완전 녹초가 되었거든요. 녹초가 되어가지고 오늘 이 경기를 얼마만큼 어 좀 컨디션을 회복을 할 것이냐, 뭐 이런 게 제가 보는 기준점에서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모르겠어요. 제 입장에서는 어 그래도 어 그래도 밀워키의 데이비스와 허더슨 싸움이라면 밀워키가 빠따가 죽은 건 아니기 때문에 빠따가 죽은 건 아니기 때문에 선발에서만 밀리지 않는다면 어 밀워키 역배도 나빠 보이진 않는다 라고 해서, 오늘은 경기 수가 몇 개 없으니까 음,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한, 둘, 셋, 넷, 아홉 개, 열 개잖아요. 어, 축구까지 열 개까지 다 했으니까 열 개를 다 뽑아드릴게요. 어, 다 뽑아드리는데 제가 주력으로 가는, 주력으로 갈 만한 경기를 뽑아드릴 테니까 거기서 골라서 여러분들이 가시고, 축구는 어차피 한 경기밖에 없으니까 그 외의 경기들도 제가 생각하는 거는 한번 어, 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다 한번 적어보고, 왜냐면 저는 지금 적으면서 어, 갑자기 다폴로 어, 한 개 가고 싶어가지고 예, 배트맨을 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트맨을 제가 다폴로 한 개 걸어놓고, 주력은 갔을 거니까 당연히 갔을 거니까 다폴로 어, 한 개 걸어놓고, 아 틀리더라도 월요일이잖아. 월요일은 어차피 방방바니까 열 폴도 한 개 걸고 깔끔하게 여러분한테 오픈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같이 한번 화면으로 봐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준비해 드릴게요.